월평 1, 2, 3동 만년동 지역구 더불어민주당 손도선 의원입니다. 먼저 발언의 기회를 주신 조규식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부서별로 나뉘어 있는 축제성 예산을 통합하여 예산의 효율성을 높이고 그 혜택이 주민에게 돌아가도록 하자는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우리 서구에서는 자치행정과의 주민참여예산, 공동주택과의 공동주택 공동체 활성화 사업, 지역경제과의 전통시장, 상점가, 이벤트 지원 사업 등 재원의 성격은 다르지만 모두 주민 참여와 교류를 목적으로 하는 축제성 사업이 각각 별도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주관 부서와 추진 주체가 다르다는 이유로 같은 시기, 같은 지역에서 비슷한 행사가 따로 열리고 무대, 음향, 홍보 등 동일 항목의 지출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결국 한정된 예산이 행사 운영비로 소모되고 정작 주민에게 돌아가는 실질적 혜택은 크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이제는 이러한 구조를 바꿔야 합니다. 축제의 취지는 살리되 각 부서와 축제 추진 주체가 협업하여 생활권 단위로 권역별 대표 축제를 통합하고 공동으로 기획, 집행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중복 비용을 줄이고 절약된 예산은 주민의 삶에 직접 도움이 되는 사업으로 돌려야 합니다. 예를 들어 현재 각 동의 주민참여 예산의 상당 부분이 소규모 축제 경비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예산의 일부만 절감해도 생활 편의 개선이나 주민 숙원 사업에 더 많은 재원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공동체 활성화 사업 역시 행사비를 줄여 공유공간 조성, 주민참여 프로그램 운영 등 지속 가능한 공동체 기반 확대에 투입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축제의 다양성이나 주민 참여 기회가 줄어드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모든 축제를 일괄적으로 통합하자는 것이 아니라 목적과 대상, 운영 방식이 유사한 행사부터 협업하고 자원을 공유하자는 것입니다. 산발적인 소규모 행사보다 규모 있고 짜임새 있는 통합축제를 개최한다면 오히려 주민 교류와 참여의 폭은 더 넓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축제 횟수가 아니라 예산이 주민에게 얼마나 실질적인 효용으로 돌아가느냐인 것입니다. 앞으로는 축제성 예산과 사업계획을 수립할 때 총괄 부서가 중심이 되어 부서 간 협의와 조정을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중복 지출을 줄이고 절감된 예산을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활용한다면 실질적인 행정혁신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서구청장님, 지금처럼 재정이 어려운 시기일수록 예산은 보여주기 위한 행사보다 주민이 체감할 수 있는 곳에 쓰여야 합니다. 행사를 위한 행정이 아니라 주민을 위한 예산과 정책이 되어야 합니다. 이 제안이 서구의 축제가 주민에게 더 큰 혜택으로 돌아가는 전환점이 되고 나아가 행정혁신과 재정의 효율성 향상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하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